안녕하세요, 밍키쉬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빈티지 쇼핑을 하러 다녀왔습니다. 와! <laughs> 제가 저번에 브이로그 영상에서 남편이랑 막 뭐 동묘를 가냐 광장시장을 가냐 막 난리 막 난리 난리 했잖아요. 홍대하고 동묘하고 이렇게 두 군데를 다녀왔어요. 같은 빈티지라도 이 홍대하고 동묘하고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밍키씨가 홍대와 동묘 빈티지 쇼핑 팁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우선 홍대에는 굉장히 많은 빈티지 샵들이 있는데 가격대가 좀 그래도 있는 편인 것 같았어요. 아무래도 지역이 지역이니만큼 좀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고 맹목적으로 싸게 입고 싶어서 온다는 분들보다는 약간 빈티지만이 갖고 있는 그런 개성이나 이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예쁜 보물들을 찾기 위해서 오는 느낌? 네, 그래서 매장들도 좀 깔끔하게 잘 돼 있는 편이었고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옷의 상태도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제가 간 곳은 빈티지 브라더라는 이제 홍대에 있는 샵이에요. 어, 여기는 일단 들어가는 입구부터 약간 빨간 색깔 페인트로 약간 분위기를 확 압도하는 느낌이 있어요. 음, 그리고 여기 크루분들이 굉장히 재밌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 유튜브 촬영을 한다는 허락하에 하게 됐는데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막 크루분들이 오셔가지고 <laughs> 같이 막 재밌게 촬영도 하고 또 이제 막 적극적으로 저한테 어울릴 만한 스타일들을 막 추천도 해주시기도 해요. 근데 이제 저는 워낙 제 스타일이 있다 보니까 그냥 아 제가 알아서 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어쨌든 간에 굉장히 여기 크루분들 친절하시고 또 옷도 보기 편하게 잘 정리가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원피스하고 자켓 몇 개를 좀 입어봤는데 여기서 구입한 거는 가디건 하나랑 원피스를 구입을 했습니다. 짠! 어, 요 가디건 같은 경우는 이 문양이 여기가 너무 특이해서 구입을 했어요. 그리고 끝에 이렇게 버건디 포인트까지 있는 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랄까? 그리고 이 가디건은 진짜 이쁜 게 여기 부자재가 너무 이쁜 거예요. 여기 이렇게 여닫는 후크거든요, 이게? 여기 이렇게 딱 여닫는 후크. 근데 이런 부자재가 시중에 지금 나와 있는 옷들 중에는 사실 쉽지 않는 부자재고 그 디자인도 되게 에스닉한 느낌이 있으면서 굉장히 예쁜 거예요. 짜잔, 문양 봐봐요. 완전 무슨 토리버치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? 그리고 보니까 여기 아이스웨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도 소매에도 아이스웨어 이 표시. 근데 제가 이 표시가 너무 반가웠던 게 제가 아이슬란드 <laughs> 여행을 갔을 때 아이스웨어라는 브랜드를 본 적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거기 매장 가면 사실 이런 옷들이 굉장히 비쌉니다. 제 기억으로 십, 십팔만 원? 뭐 이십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하고요. 그래서 사실 구입을 안 했었는데 그 홍대 빈티지샵 가니까 아이슬란드 느낌도 있으면서 에스닉한 느낌도 나면서 이게 딱 있어서 그냥 아, 이건 그냥 사야겠다 싶어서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이 가디건은 육만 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 빈티지 치고 육만 원이면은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예. 하지만 상태가 너무 좋았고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구입한 원피스가 바로 이 민트 색깔 이 원피스인데 어, 진짜 이 원피스는 어, 뭐 살 거 없나 하고 원피스를 슥슥슥 보다가 와, 이거 뭐지? 이 컬러 뭐지? 하고 딱 입어봤어요. 입어봤는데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게 바로 그 스프링 셔버 컬러에 딱 맞는 그런 민트색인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이거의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었는데 뭐 이거 역시도 빈티지치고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. 아니지만 일단 디자인이 너무 특별한 거예요. 여기 상의에 보면은 여기 주름이 이렇게 턱이 가 있고 스커트 부분에도 이렇게 주름이 가 있어요. 여기 밑에는 기계 주름으로 이렇게 샤랄라하게 되어 있는데 디자인적으로도 뭔가 좀 신경을 쓴 듯한 느낌? 아, 육만 오천 원 정도면은 살만하다. 그래서 홍대에서 구입한 거는 요거 두 가지고요. 이제 오늘 제가 동묘를 갔다 왔는데요. 동묘는 확실하게 진짜 분위기가 홍대랑 확연히 달라요. 일단 연령층이 좀 잘 정리되어 있는 샵들에는 보통 젊은 친구들이 많았고 이제 길거리에서 막 더미로 쌓아놓고 파는 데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았어요. 사실 막 티비에서 보면은 막 뭐 그 길거리에 막 더미에서 막 이렇게 보물을 찾으셨잖아요. 막 몇천 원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사실 저는 그, 그렇게 찾기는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거는 좀 진짜 빈티지 고수들? 저는 모르겠어요. 좀 힘들더라고요. 동묘에서도 웬만하면 좀 잘 정리된 샵들 위주로 찾아다녔어요. 동묘에서는 이제 남편 옷도 같이 쇼핑을 했는데 남자분들 특히 동묘 쇼핑하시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특히 블레이저 같은 거는 진짜 괜찮은 게 많았고 약간 오버사이즈 자켓 그리고 청자켓, 셔츠 이런 것들은 진짜 동묘에도 예쁜 게 많았어요. 오히려 그런 것들은 스타일 자체가 빈티지 스타일이고 아메카지 룩이라고 하는 그런 룩들 있잖아요. 그렇게 입으실 분들은 굳이 또 새 옷보다는 더 느낌이 있더라고요. 약간 괜찮다라는 생각을 좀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 남편 옷 산 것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첫 번째는 로스라고 하는 매장에서 구입을 했어요. 약간 이렇게 골든으로 되어 있는 진짜 오묘한 컬러예요. 약간 네이비면서도 약간 초록색기가 나는 그런 네이비라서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. 남편이 이거를 한 몇 년 전에 제이크루에서 이런 비슷한 컬러의 자켓을 되게 사고 싶어 했는데 가격대가 삼십만 원이 좀 넘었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래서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에 됐다 이러고 안 샀거든요. 근데 이거를 무려 얼마에 샀냐면 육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진짜 이런 자켓이 심지어 브랜드가 타미힐피거예요. 정말 이거는 육만 원이면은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네. 또 다음에 간 매장이 빈티지 세븐이라는 매장인데 이 자켓 때문에 남편이 여기 매장을 들어가게 된 거거든요. 근데 이 매장은 생긴 지 뭐 한 달도 안 됐대요. 그래서 그런지 물건들이 굉장히 상태가 좋고요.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어요. 어, 빈티지 세븐 여기서 좀 꽤 오래 쇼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뭐 원피스, 스커트 이런 것도 사이즈만 맞으면 사실 괜찮은 옷들이 좀 많았고요. 랑방 자켓이에요. 일단 컬러가 너무 예쁘고 진짜 소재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여기 어, 선염으로 다양한 실을 이렇게 짜가지고 너무 오묘하고 예뻐요. 남편이 딱 이게 입어봤는데 아, 이건 사야겠다. 근데 이제 하나 단점은 빈티지 쇼핑할 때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몸을 옷에 맞춰야 돼요. <laughs> 사실 이 자켓은 남편한테 소매가 좀 짧아요. 그래서 약간 수선을 해서 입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이 자켓의 경우는 육만 오천 원 주고 구입을 했어요. 진짜 가격이 다 좀 좋은 거는 육만 원 아니면 육만 오천 원이었던 것 같아. 그래서 이거는 랑방인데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진짜 괜찮았어요. 그리고 제 옷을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. 짜잔! 되게 박시한 네이비색 자켓을 구입을 했어요. 사실 어깨가 좀 많이 크기는 했는데 또 제가 그 트렌드에 오버사이즈 자켓이 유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정도 오버사이즈는 한번 입어보면 어떨까 해서 구입을 했는데 이거 입을 때는 약간 구두를 좀 높은 거를 신어야 할 것 같아요. 이 아이의 가격은 얼마냐면 이만 원이에요. 헉, 진짜 너무 보자마자 금장 단추 이렇게 달린 것도 너무 예쁘고요. 진짜 이만 원이면은 그냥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어요. 빈티지 원피스에 훅 걸쳐도 무난하니 예쁘고요. 아니면은 그냥 뭐 슬랙스 바지나 셔츠랑 같이 입어도 그냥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게 잘 구입을 했습니다. 빈티지 쇼핑을 할 때 밍키씨가 드릴 수 있는 팁은 홍대를 가실 분들은 약간 어 내가 가격보다는 퀄리티가 있고 좀 디자인이 있는 그런 옷들을 좀 편하게 쇼핑하고 싶다 하시면은 홍대를 추천드리고, 동묘는 그냥 이것저것 그냥 다 구경하면서 약간 보물찾기 느낌으로 내가 한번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해보겠다 하시면 동묘 추천드립니다. 동묘도 사실 이렇게 매장에 잘 정리가 되어 있는 데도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데에서 또 구입을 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가능하시니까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동묘 같은 경우는 진짜 셔츠 같은 거는 칠천 원에서 만 원? 스커트는 만 오천 원 정도였던 것 같고, 그리고 원피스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한 십만 원 정도만 들고 가도 <laughs> 동묘에서는 충분히 좀 쇼핑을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
빈티지가 주는 그런 특별한 감성 있잖아요. 빈티지한 옷과 또 그냥 뭐 제가 평소에 입는 옷들하고 잘 섞어서 입는데요. 빈티지한 옷들로만 다 입었을 때 살짝 빈티가 날 수 있어요. <laughs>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약간 빈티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액세서리라든지 아니면 이런 뭐 가방이나 신발 이런 거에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. 특히 빈티지를 입을 때는요. 그래야지 뭔가 조금 스타일리시하게 빈티지 룩을 소화하는구나. 오히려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옷들보다 더 세련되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. 이제 입고 어디 뭐 약속이나 이런 데 나갔을 때 어? 그 원피스 뭐야? 뭐 그 스커트 뭐야? 어디서 샀어? 했는데 어 이거 빈티지야. 이거 어디에서도 못 구해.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. <laughs> 이럴 때 뭔가 그 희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빈티지 매력이 또 그건 것 같아요. 뭔가 이 옷은 나만 갖고 있는다는 그런 느낌? 어, 그래서 저는 빈티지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빈티지 액세서리도 많이 갖고 있거든요. 다음번에는 한번 그런 빈티지한 액세서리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키도키요. 안녕!